안녕하세요, 헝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넥스트스파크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작업에 앞서 오늘 필요한 공구 및 재료는 차량을 들어올려 작업 공간을 확보해줄 잭과 안전한 작업을 위한 말목 두 개, 오일 필터를 탈부착할 오일 필터 렌치, drain plug를 풀어줄 십오 밀리미터 복스알과 라쳇 핸들, 에어클리너 상부통을 풀어줄 십 밀리미터 복스알과 연장대, 그리고 오일받이와 오일을 주입할 깔때기 및 엔진오일을 준비합니다. 구오이삼 팔삼일공 에어클리너 필터. 엔진오일 필터는 품번이 자주 바뀌는 것으로 보아 재고품일 수 있지만 모델명 피에프 육십사면 호환이 가능하다고는 하지만 자세한 것은 부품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작업은 잭으로 차량을 들어올려 하부 작업 공간을 확보한 뒤 안전한 작업을 위해 말목을 설치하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엔진을 따라 쭉 내려와 보면 파이프 좌측 검은색 오일팬에 있는 drain plug를 오일 배출을 위해 십오 밀리미터 복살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그리고 오일을 배출하기 전 오일받이를 하부에 준비합니다. drain plug를 비닐 장갑을 낀 손으로 마저 풀고 오일을 배출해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볼트가 긴 편이니 참고하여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오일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엔진 상부로 이동하여 오일 캡과 레벨 스틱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좌측 위에 위치한 에어클리너 상부통을 고정하고 있는 두 군데의 볼트를 십 밀리미터 복살로 풀어줍니다. 이 볼트를 완전히 풀어내도 에어클리너 통에서 떨어지지 않으니 마음 편히 풀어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앞쪽을 살짝 들면서 몸쪽으로 당겨 에어클리너 상부통을 완전히 탈거해야 하는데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고정되어 있기에 몸쪽으로 당겨 빼내지 않으면 이곳이 부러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에어클리너 필터 탈거는 에어클리너 상부통을 들어 올린 상태로 필터의 가장자리를 들어 올려 몸쪽으로 당겨 탈거합니다. 열심히 일한 필터는 미련 없이 버려주고 준비된 신품 필터는 이상이 없는지 육안으로 확인한 뒤 분해의 역순으로 에어클리너 통에 넣어주고 필터의 가장자리가 잘 자리 잡도록 꾹꾹 눌러 확인합니다. 에어클리너 통 장착은 에어클리너 상부통의 뒤쪽을 하부통 고정거리에 맞추어 살짝 밀어 끼워지도록 하고 고정 볼트가 있는 앞부분이 잘 맞았는지 확인한 뒤 십 밀리미터 복사를 사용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려 체결 토크 구 뉴턴으로 체결합니다. 간혹 장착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제대로 작업이 되었는지 한 번 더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확인해줍니다. 다시 엔진 하부로 내려와서 엔진오일 필터 탈거를 위해 오일 필터 렌치를 사용하여 손으로 작업할 수 있는 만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내고 오일 필터를 손으로 돌려주는데 완전히 탈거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씩 돌려 엔진오일이 흘러나오는 것을 기다려줍니다. 엔진오일이 흘러나오는 채로 그냥 탈거해도 되지만 주변이 매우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고 엔진오일 배출이 잦아들면 비닐 장갑을 착용하는 상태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엔진오일 필터를 탈거합니다. 아직 필터 안에도 많은 양의 오일이 남아있으므로 몸쪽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탈거합니다.
넥스트 스파크는 캔타입 오일 필터로 이렇게 엔진 오일을 채워놓고 장착이 가능합니다. 오일 필터의 장착은 분해의 역순으로 오일 필터를 엔진 쪽 필터 장착면에 닿을 때까지 손으로 돌려 가볍게 조인 뒤 공구를 사용하여 체결 토크 십이 뉴턴으로 체결합니다. 오일로 지저분해진 오일 필터 주위를 클리너를 뿌려 세척하고 휴지나 헝겊으로 닦아주어 마무리합니다. 다른 작업이 마무리될 동안 상당한 시간이 흘렀음에도 엔진 오일이 조금씩 배출되는 것이 확인됩니다. 하지만 헝대는 여기서 만족하고 drain plug를 손으로 체결 후 공구를 사용하여 체결 토크 이십사 뉴턴으로 체결합니다. 그리고 지저분해진 오일 pan 주위를 클리너를 뿌려 세척하고 휴지나 헝겊으로 닦아주어 마무리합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주고 엔진오일 주입을 위한 깔때기를 준비합니다. 준비된 깔때기로부터 엔진오일 주입을 시작하는데 넥스트 스파크의 제원상 오일 용량은 삼 점 칠 쿼터입니다. 하지만 항상 변수는 존재하고 있으니 오일 주입 시 한 번에 모든 양을 주입하지 말고 조금 모자란 양을 주입 후에 레벨 스틱으로 실제 양을 확인하며 여러 번에 걸쳐 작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이 위에까지 올라왔네. 아, 큰일이네. 이런 오일을 빼야 되는데 어떻게 빼느냐? 시동을 거세요. 우리는 아직 지금 엔진 오일을 배출하고 엔진 오일을 넣고 시동을 한 번도 안 걸었기 때문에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우리가 아까 오일 레벨 가득 차고 넘어가 있었죠. 엔진 한 바퀴 돌리면 줄어들어. 엔진 오일 필터에도 오일 많이 넣었잖아요. 아까 많이 넣고 시동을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반 정도 훅 줄었잖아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도 되지만 에, 조금 더 넣죠 뭐. 하프를 맞, 맞춰야죠. 하프. 칠십 퍼센트? 전 한 팔십 퍼센트. 여기 있다. 여기 딱 풀이네. 딱 풀. 그죠? 여기, 여기 점 보이죠? 점, 점 있는데 됐어. 끝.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